오늘 이거 인수분해를 마무리를 좀 지을 거야. 얘를 한번 시작하면은 끝까지 가야 돼. 아, 이게 인수분해구나. 앞으로 하게 될 거. 연습을 해줘야 되니까. 자, 이 공식은 6, 7, 8, 9, 10. 여기다 추가할 게 있다면은 중학교 때 했던 거 있지. X자로 하는 거. 그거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 요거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그럼 이제 계산해 보면은 뭐 잘 봐야 될 거야, 아마. 아, 지금 보면은 얘는 3승 더하기 3승 자주 쓰는 거야. 3승 더하기 3승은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돼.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A 더하기 B 나오잖아. 3승 빼고 A 플러스 B 쓰고 얘는 A 마이너스 B 쓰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네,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B제곱이니까. 네, 가운데는 앞뒤를 곱해서 부호 반대 앞뒤를 곱해서 부호 반대 이렇게 외워놓으면 될 거야. 다시 한번 형태 그대로 쓰고 제곱 제곱 앞뒤의 곱을 부호 반대 이렇게 해놓으면은 6번이 끝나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7번은 거꾸로 외워놓는 게 좋아. 이렇게 되면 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A 더하기 B의 3승을 이게 전개를 해주면은 앞에 거 3승 뒤에 거 3승. 여기는 다 3자야. 여기도 1 있으면 더해서 3, 1 있으면 더해서 3. 그래서 A가 두 개면 B가 하나. 여긴 A 3개, 여기 B 3개. A 하나면 B 2개. 이렇게 외워놓으면 되고 앞에 숫자는 3자예요. 이렇게. 우리 A 플러스 B의 제곱은 다 2자잖아. 얘는 다 3자라고 보면 돼. 그래서 A 3승 더하기 3A 제곱 B 3AB 제곱 B 3승. 요거 두 개는 3AB로 묶어버리면은 이 인수분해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야. 자, 나오게 된 배경은 이렇게 된다. 7번 해봐봐. 7번. A 3승이랑 B 3승만 남겨놓고 넘겨버릴게, 얘네들을. 얘네 둘을 넘기면 돼. 자, 3으로 묶어버리면은 자, 이렇게 올 거야. A 더하기 B의 3승. 자, 마이너스. 여기 3AB 제곱. 그 다음에 3A 제곱 B를 먼저 써줄까? 자, 이렇게 넘어왔지, 얘네 두 개가. 나오게 된 배경이야. 얘네들은 요걸로 묶어주라고. 마이너스 3AB로. 그러면은 얘는 A가 하나 더 있는 거고 얘는 B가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이런 모양이 되지. 자, 그러면 공통 부분으로 묶어주면은 자, A 더하기 B의 자, 요걸로 묶어주면은 얘는 제곱이 나올 거고 요렇게. 얘는 마이너스 3AB만큼이지. 이걸 전개하면은 이런 모양이 된다 이거지.
이거 전개해봐. 여기 2ab 있지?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ab 나오지? 요게 이제 이 공식이 탄생하게 된 배경이야. 다 여기서 나온 거야. 그래서 거꾸로 얘 더한 거 a 더하기 b의 3승 해준 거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 얘 전개하면 이거 하나 외워놓으면 돼. 여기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 그럼 마이너스 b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생길 거고, 여기 마이너스 b 넣으면 제곱이니까 그냥 플러스 될 거고, 마이너스 b 넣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하나 외워놓으면 하나는 그냥 거저 외워지는 거지. 얘도 그렇지 않니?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 넣어봐. 마이너스 b 넣었어요. 여기 넣어봤자 소용없고 마이너스 b 넣으면 이렇게. 그래서 하나를 제대로 해주면은 두 번째는 그냥 가는데, 이왕이면 얘는 두 개 그냥 다 몽땅 외워. 많이 쓰니까. 그리고 자, 8번은 자, 얘도 3개짜리 제곱한 거 거꾸로 전개하면 이겁니다 라고 알고 있고 되고, 얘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전개해주면은 이런 모양, 이렇게 보면은 좌변을 해주면 인수분해. 요것도 하나 알아두고, 자, 이 9번은 자주 쓰진 않지만 외워놓으면 좋지. 요런 형태가 이게 나오더라, 두 개가. 이거 어디서 보이니? 여기 있지, 그지? 여기 두 개 있기 때문에 아, 요거 두 개 곱한 형태로 나오겠구나. 여기는 다 짝수차야. 이거를 복이차식이라고 해서 오늘 할 거야. 복이차식. 자, 그 다음에 얘. 시험에 나와, 그냥 얘는 100% 나와. 얘 나오고 얘 나와. 6번이랑 10번은 무조건 나올 거고, 자, 가급적이면은 요거 8번 있지. 8번이랑 10번은 같이 해서 나올 거야, 이렇게. 지금 내가 얘기한 건 나오는 얘기들이야, 얘네들은. 형태가 3승, 3승, 3승 형태. 3개짜리 곱의 형태. 합의 형태, 제곱의 형태, 2개짜리 곱의 형태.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 요거 변형되는 거는 이따가 얘기해 줄게. 문제를 보고. 자, 지금 공식만 보고, 자, 35페이지에 1, 2, 3, 4번을 지금 진행을 한 거야. 1, 2, 3, 4번. 자, 보니까는 공식 적용이 좀 돼? 얘는 계속해서 봐야 돼. 1, 2, 3, 4번은 공식을 외울 때까지. 자, 넘겨볼게. 자, 넘기면은, 자, 공식은 마무리하고, 자, 여기 5번을 한번 볼게. 새로운 유형을. 자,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어봤어. 자, 이거는 이제 치환 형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치환 형태는 좀 이따 보자. 밑에. 자, 공통 부분을 먼저 보고 갈게. 공통 부분. 자, 인수분해 정리를 해주자면은, 인수분해는, 자, 우리 합이나 차로 돼 있는 거를 이렇게 곱의 형태로 바꿔주는 거야. 이게 인수분해야. 합차로 돼 있는 거를. 첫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거야. 공통 부분.
자, 공통 부분이 있으면 공통 부분으로 묶어주면 되지. 되게 쉬우면서 나중에 잘 안 보이는 게 이거야. 자, 묶어볼게, 한번. 자, 공통 부분이 여기 있어, 없어? 있으면 한번 묶어봐. 그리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을 해보고. 나는 보이는데 x-2랑 2-x랑 비슷한 모양이지. 마이너스를 바깥쪽에 빼줘봐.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야. 자, a제곱에 여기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빼주면 여기 x- 이렇게 되지. 이렇게 주면 너무 쉽잖아. 마이너스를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지. 안 보이게 하려고. 안 보이기는 보이지. 자, 이제 이 공통 부분으로 묶어보면은 뭔가가 발생할 거야. 아는 게 나올 거야. 그래서 자, x-1을 일단 묶어. 공통 부분을 묶어주는 게 제일 먼저 할 일이야. 자, 묶었더니 얘는 몇 개 있냐면 이런 게 a제곱만큼 있고 얘는 이런 게 마이너스 b제곱만큼 있고 이거 전개하면 얘네 되잖아. 자, 이제 이 안에 있는 거 봐봐. 어? 너 중학교 때 본 거 아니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 어, 경미 기억나? 어, 진짜? 오, 센데. 다 이건 돼? 어, 가인이 돼. 자, 그럼 결론을 지어줘야지. 자, 처음에 공통 부분이 있었으니까 얘 써주고, 그 다음에 합차 공식 쓰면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라 이거지, 얘는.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걸 알아야 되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이렇게 된다. 다시 한번 공통 부분이 있으면 묶어주라. 묶어주고 나서 뭐 X자 인수분해를 하든 아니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을 쓰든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야. 음, 어, 어. 아니, 요렇게 전개를 해봐. 그럼 A제곱이랑 얘랑 곱해지는 거 맞지? 어. 요렇게 곱하면 전개해봐. 요거 두 개 곱해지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전개를 하는 거를 거꾸로 가는 게 우리 묶어주는 인수분해라고 보면 돼. 전개의 역방향인 거지. 자, 그럼 이런 걸로 봤으면은 자, 우리 7번이랑 7번 문제 공통 부분을 묶어주는 거 요거 하나만 해볼게. 7번 문제. 자, 요 7번 문제.
요거 풀어보는 거야, 얘. 그치? 얘. 자, 공통 부분이 막 안 보이지? 너무 복잡해가지고. 자, 그러면 비슷한 것끼리 한번 묶어봐봐. 눈으로 봐봐. 뭐가 비슷하니? 양쪽 끝에 있는 게 약간 형태적으로 비슷하지? 가운데 있는 거 봐봐. 이자 들어간 거 비슷하지? 그렇게 묶어보는 거야. 그래서 앞에 있는 애 둘이, 맨 앞에랑 맨 뒤에 있는 애 이렇게 같이 너희 둘이 한번 놀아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운데 있는 애 둘은 얘네 공통 부분이 뭐가 있니? 얘네 둘은. 응? 2ab로 묶어도 되고 마이너스 2ab로 묶어도 되고. 자, 마이너스 2ab로 한번 묶어볼게. 자, 묶으니까 여기 얼마 나왔어, 얘는? 얘는 a가 하나 더 있고 뒤에는 b가 하나 더 있지, 얘는. 자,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야. 자, 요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전개를 해봐. 자, 마이너스 이렇게 만나면 플러스. 이렇게 하면은 a제곱 b, 이렇게 하면 ab제곱. 자, 여기까지 일단 되는지 봐봐. 체린이 됐어, 여기까지? 요 가은이 이제 돼? 다 됐지? 자. <laughs> 자, 이제 공통 부분을 보려면 a-b 있잖아. 얘가 있고. 요건 내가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않아? 요거 뭐로 써주니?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이렇게 하면 되지. 이제 생겼다. 공통 부분. 뭐야? A-B가 똑같이 생겼어. 묶어. 묶고 정리해봐. 자, 이걸로 묶어주라고 A-B로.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 얘만큼 있어요. A 플러스 B만큼. 가로로 해줘. 얘는 얼마큼 있니? 마이너스 2ab만큼 있어요. 마이너스 2ab. 더 이상 안 돼, 얘는. 공통 부분도 없고. 끝. 자, 합차로 돼 있는 거를 곱으로 만들었잖아. 그럼 이런 것들을 하나의 인수, 얘도 하나의 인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정답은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몇 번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렇게 보면 된다. 정답 4번. 자, 됐지? 자, 첫 번째는 공통 부분을 묶어주는 걸 한번 해본 거야. 공통 부분을 묶어서 이렇게 만들어줘. 됐지? 자, 이거 지운다, 이제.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가 너희들이 했던 거. 자, 앞에 1번, 2번, 3번 한 거. 요게 뭐냐면은 공식을 한번 이용해서 할 수도 있지 않냐라는 거지. 공식을 이용해 주세요라는 거야. 주로 많이 사용되는 게 3승 더하기 3승, 3승 마이너스 3승. 혹은 아까 제일 긴 거 있었지. 그것도 사용될 거고. 자, 그럼 공식을 하는 것도 있었을 거고. 자, 그 다음, 치환하는 문제도 한번 볼게요. 치환하는 거. 자, 어디를 먼저 보냐면 8번을 먼저 볼게요. 자, 얘도 공통 부분인데, 자, 공식 이용하는 거 다음에는 얘랑 비슷하긴 하는데, 자, 이제 같은 부분이 나올 거야. 같은 부분을 치환해주는 형태. 자, 치환은 복잡한 거를 하나의 수나 문자로 놓고 보면은 형태가 굉장히 간략해지겠지. 그럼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걸 전개하려 봐. 아유, 지쳐. 근데 눈으로 딱 보니까 어때? 오, 얘 두 개 똑같은 거 아니야? x제곱 마이너스 3x. 똑같지? 자, 그럼 첫 번째, 치환의 초보들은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걸 보여줄게. 자, 이 8번 문제를 풀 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까지가 안 똑같이 보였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t로 치환을 해줘. 그럼 문제가 뭐로 바뀌냐면, 자, t 플러스 1 이렇게 바뀌었고, 자, 이쪽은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바뀌지. 자, 문제가 이렇게 예뻐졌다? 전개해봐. 너희 중학교 때 했던 인수분해가 될 거야. X자. 자, 한번 계산해볼까? 자, 여기는 이제 t제곱 마이너스 2t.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랑 만나면 마이너스 8. 여기까지는 올 수 있지. 자, 이거 전개해서 얘랑 만나면 여기까지 오는 거지. 자, 이거 인수분해 이제 해봐. 자, 뭘로 인수분해 돼? 4, 2, 8. 자, 여기가 마이너스 2 되려면 이쪽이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 자, 그럼 다시 여기다 써볼게. 자, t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T 플러스 2 이렇게. 와, 너무 반가워가지고 여기서 끝났어. 자, 이게 문제는 x인데 답을 t로 썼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치? 이거 풀기 위해서 편의상 얘를 t로 놓은 거야. 그럼 다시 원래 t 뭐였니? 다시 환원시켜주라고. 원래 t는 이거였어라는 거야. 그럼 t 자리에다가 다시 얘를 넣어주란 얘기지, 여기다. 자, 넣어줘 볼게, 한번. 자, 그러면은 t 자리에 원래 t는 이거였었거든. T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이거 좀 이따 연습할 거야. 자, 마이너스 4. 자, 이쪽도 마찬가지야. T 자리에 x제곱 마이너스 3x. 요거 써주고, 뒤에는 이렇게 2가 있어요 라는 거야. 자, 인수분해는 될 수 있으면 끝까지 해줘야 돼. 얘 x자 인수분해 되는지 봐봐. 1, 4, 마이너스 플러스. 얘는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러면 마지막 마무리는 이렇게 해주면 되지. 자, 얘는 x 플러스 1이랑 x 마이너스. 자, 이쪽은 x 마이너스 1이랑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이 문제는 인수가 몇 개가 나오냐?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더라 이거지. 그럼 이거 아닌 거 찾으세요 했으니까 이제 찾을 수 있지. 몇 번이 안 돼?
이런 건 없잖아. 3자는, 그지? 자, 요게 공통 부분을 치환해 주는 거예요. 됐니? 자, 8번을 했으면 이제 5번으로 한번 가볼게. 5번으로. 자, 너희가 한번 해보는 거야. 치환해서. 5번. 난 치환이 안 보이는데요 라고 하면 잘 봐. 이거 제곱 안 할 거지? 얘를 치환해봐. 얘를 t로 놓으면. 이거를 마이너스 2만 곱해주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 여기 마이너스 2 곱해봐. 이렇게 되지. 그럼 요 안에 있는 게 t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2t. 다시 한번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봐. 요 안에 있는 거에다. 얘는 마이너스 2t가 되겠지. 이해 안 됐지? 됐어? 그럼 시작해. 치환해서.
여기 마이너스 2x가 있잖아요.
어? 어디?
저기 마이너스 6x가 있잖아요.
어.
그냥 저기 수 전부 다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6대 하는 거.
뭐가 저기? 그래도 상관이 없지. 1차니까. 근데 언제 그 짓 하고 있어? 너 이거 객관식 아니면 어떻게 풀 거야? <laughs> 자.
거의 아니고.
어휴, 내가 널 버리고 싶다. <laughs> 자, 빨리 시작해봐. 자, 다시 한번 공통 부분이 우리 조금 전에 했던 이 8번 문제처럼 너무 선명하게 나오기도 하지만 얘처럼 선명하지 않은 것들을 지금 하려고 그래. 두 가지 버전으로. 첫 번째가 이거야. 여기에 살짝 몇 배를 해준 게 그런 모양이 나오지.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시작해. 안 되면 저 가로 안에 있는 x제곱 더하기 3x를 요걸 t로 한번 놔봐. 그러면은 여기 안에 있는 게 t면은 얘는 뭐니? 그러면 요거는 야, 얘가 t였어. 그럼 얘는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준 셈이니까 마이너스 2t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문제를 이제 쓸 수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됐지, 가은이도. 자, 이제 얘를 풀어주면은 t제곱, 오호, t제곱. 그 다음에 요거 대신에 마이너스 2t. 그 다음 마지막 숫자 마이너스 8 그대로 해주는 거죠. 그럼 또 되지 않아? 인수분해가 x자 인수분해는 계속 나오지? 4, 2, 8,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나는 이제 완성을 했으니까 써보자. 자, t 마이너스 4, t 플러스 2. 자, 여기서 멈추면 등신이다. 그치? 아유, x인데 왜 t로 나와? 다시 바꿔주세요. 원래 t는 뭐였을까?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원래 t는 뭐였지? x제곱 더하기 3x였다. 요걸 t자리에다가 다 집어넣어주면 되지. 자, 넣어주고 나서 인수분해는 될 수 있으면 끝까지 해줘야 되니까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해보는 거야. 이제 숫자 인수분해가. 자, x제곱 3x. 자, 플러스 2. 얘 끝까지 하면 다 되지, 그지? 얘 봐봐. 답에 이거 다 돼 있잖아. 그지? 거의 대부분은. 자, 이거 1, 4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1, 2에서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인수가 총 몇 개가 나와? 4개가 x-1, x 플러스 4 플러스 1 플러스 2 이렇게 4개의 인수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지금 너희는 치환을 이용하는 거라고 있지? 자, 요런 걸 주면 애들도 잘 풀어. 그래서 하나 더 이상한 걸 만들었대. 자, 잘 봐. 9번으로 간다. 야, 이거 9번 인수분해하라고 했더니 어떤 애가 아주 그냥 신기한 방법을 제시했어. 걔는 0.1초 만에 이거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래. 그래서 돼지게 혼났어. 자, <laughs> 걔는 어떻게 했게 이거를? 9번. 오, 이거 다 돼 있는데. 얘 때문에 이상하잖아. 이거 지울래요. <laughs> 지우면 식이 달라지잖아. 그치? 지우면 식이 달라지는 거야. 자, 그래서 9번은 이게 치환하는 문제인데, 자, 9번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밑에 10번, 11번 있지. 이게 먼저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9번 형태가 되는 거야. 자, 먼저 여기를 먼저 볼게. 10번 형태부터. 자, 치환인데 이상하지 않아? 치환인데 이상하지? 그러면은 요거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봐. 그러면 치환이 될 거야. 그런데 막 묶으면 안 된다? 이렇게 묶으면 어떻게 돼? x제곱은 나와. 여기도 x제곱은 나와. 그런데 1차를 봐봐. 2x, x 하면은 3x. 여기는 7x. 그러면 내가 치환을 할 수 없잖아. 하나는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 이쪽은 이렇게 두 개 묶으면 x제곱 7x 플러스 12. 야, 이거 뭘 치환할 거야? x제곱만 치환하면 여기는 t고 여기는 x고 난리가 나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1차까지. 그러면은 이 1차가 같으려면은 봐라. 아까 한 것처럼 보면 1하고 2랑 더해서 1차가 나오지. 얘는 3이랑 4랑 더해가지고 1차가 나왔을 거야. 그러면 숫자의 합이 같게끔 묶어줘봐. 어떻게 묶어야 돼, 그러면? 숫자만 보면 돼. 1 더하기 4 해주면 얼마야? 5. 2 더하기 3 해주면 5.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전개해봐.
숫자의 합이 5지? 얘도 5 나오게끔 해주면 기가 막히게 제곱이랑 1차랑 똑같이 나올 거야. 그러면 좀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풀리겠지. 8번이랑 이제 똑같이 풀릴 거야. 자, 두 개씩 묶어줘도 상관이 없는 거지? 어차피 네 개 곱해져 있으면 곱한 순서는 바꿔도 괜찮잖아. 그래서 곱한 순서를 바꿔서 일단 여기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4랑 자, 곱한 순서를 바꿔준 거야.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거 플러스 2랑 플러스 3이랑 요렇게 만들어준 거야. 자, 식 변했니? 안 변했지? 곱셈이니까 뭐 순서 바꿔도 돼. 교환 법칙이 되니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이제 내가 계산하고 얘 두 개를 계산해서 쓰면 그 다음부터는 8번이랑 똑같아. 그 다음 진행해봐. 그리고 안 되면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여기는. 자, x제곱 5x까지 똑같은 거지. 그리고 뒤에는 4. 자, x제곱 5x 6. 자, 그러면 치환은 요렇게 치환해 주겠지, 그치? 여기 똑같이 생겼으니까. 자, 요거를 t로 놓고 시작을 해봐라. 자, t로 놓으면 뒤에 마이너스 8이 있어야 돼. 응? 여기 다 할 거야, 있는 거. 이거는 저희 보기자식인데. 기억나? 거기까진? <laughs> 아, 오, 근데, 이걸 계산해봐, 여기를.
아.
얼마야? 그걸 써봐. 이거 X자 인수분해 되잖아. 8, 26 하면 되잖아. 2하고 8이지? 어. 왜 체링 잘 안 돼? 도와줘? 어디까지 했어? 어,
계산을 하는 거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t 플러스 2로 해야 돼요?
어디를? 아, 이게 t니까 t 플러스 4지.
그러면 t 플러스 6이요?
그렇지. 왜? 저거 아니면 얘만 t로 본 거야, 이것만. 그럼 이게 t 플러스 4꼴이잖아. 내가 그래서 색깔을 달리 해놓은 거야. 얘가 t면 얘는 t 플러스 6. 그 다음에 이제 전개를 해보라는 얘기. 그럼 이제 문제가 이렇게 되잖아. 여기는 그럼 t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지.
이쪽은 t 플러스 6. 자, 그리고 뒤에는 마이너스 8을 꼭 해주고. 이거 빼먹는 애들이 있어. 빼먹고는 그런다. 인수분해 다 됐네, 이래. 곤란하지? 얘 때문에 인수분해 하는 건데, 그지? 이 문제의 특징은 뒤에 있는 숫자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주는 그런 과정이지. 얘 없으면 인수분해 끝나 있잖아. 자, 그럼 여기를 잘 봐라. 이제 계산은 됐을 거 아니야. t제곱. 얼마 나와? 10t. 그 다음에 24에서 빼주면 어떻게 돼? 24에서 8 빼주면. 24에서 8 빼주면은 16이지? 그래서 여기 플러스 16 이렇게 돼. 이거 X자 인수분해 되잖아. 이거 되는 거 보여? 2하고 8. 그래서 자, 여기는 자, t, 자, 이거 2하고 8 나오면 된다. 둘 다 플러스로. 그러면 t 플러스 2, t 플러스 8 이렇게 해주면 인수분해 됐네. 다시 t가 얼마인지만 내가 써주면 되는 거야. T가 원래 뭐였어? 얘였어, 얘. X제곱 더하기 5x. 그 자리에다가 x제곱 5x 이렇게 써주고, 원래 뒤에 여기 2가 있었네. 얘는 2 해주고, 자, t 자리에 x제곱 5x 해주고, 뒤에 8이 있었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엔 얘가 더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봐. 이거 안 되지, x자. 얘도 x자 인수분해 이것도 안 돼. 여기서 스톱 해주면 되지. 그럼 얘는 이렇게 생긴 두 개의 인수가 있는 거지. 자, 인수가 될 수 있는 거는 몇 번이야? 응? 이거지, 이거. 1번이야, 1번. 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하나 더 연습하고 문제를 마무리할 거야. 자, 여기 11번 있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9번은 내가 따로 해줄 거니까 11번까지만 하고 잠깐 쉬면 돼. 11번 똑같이 생겼으니까. 자, 11번은 어떻게 묶어야 될까, 그러면? 숫자의 합이 같게끔 묶어주래. 여기 x는 뭐예요? 물어보면 이거는 x-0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지. X 플러스 0, 마이너스 0이나 뭐. 얘는 그냥 없는 거야. 숫자가 0이야. 그럼 어떤 것끼리 만나야 숫자의 합이 같아? 0이랑 1이랑 만나면 1, 마이너스 1이랑 2랑 만나면 1. 그래서 요렇게 두 개씩 만나면 되는 거야. 숫자의 합이 같은 경우는 또 0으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자, 똑같이 한번 쫙 진행해봐. 요거 안 지울 테니까. 그래서 요거 하고 잠깐 쉬어. 요거 안 되면은 물어봐야 돼, 개인적으로. 자, 여기서 잠깐 요거를 끊어야지.